난 안에 있는데?
아, 그럼 저기 왼쪽에 있는 게 님인가 봐.
어?
왼쪽에 자리에 두 명이 있어.
아, 그럼 난 근데 난 아무도 없는데 오른쪽에.
뭐야, 무서워. 개 무서워. 뭐야, 개 무서워. 뭐야.
근데 감자님 어디 있어요?
그런 거 물어봐가면서 일할까 했는데.
감자님 어디 있어요?
나 로딩 중.
아, 깜짝 놀랐잖아. 오, 맞다.
응.
님 그거 닮았어. 약간 로다주?
님은 조타쿠 닮았어요.
저, 딱, 아, 아, 아.
<laughs>
난 그래 로다주라고 상타치라고 얘기해 준 건데 안 와.
아, 걔가 뭐가 상타치야. 걔 상패, 거- 상패 장조림이잖아. 어.
일단 요거 뭐지?
응, 응.
몸을 씻자.
아, 씻어야 돼?
어. 얍.
어, 달리는 거 개빠르다. 이게 씻는 거야?
네, 이렇게 씻는 거야.
아, 한남들이나 이렇게 씻지.
유후.
<laughs> 이게 씻는 거야?
다시 다시 씻는 거 보여줘.
이게, 이게 한남들이나 이거 씻, 이렇게 씻, 누가 이렇게 씻어? 이게 씻는 거야? 다쳤어, 이런 허접한.
어, 어떻게 어떻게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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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디야, 우리 불을 일단 지켜. 어머, 어머, 나 물에 빠졌어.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이거 아니잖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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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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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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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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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안 들리다 하려니까 뒤지겠네.
<laughs>
비 아니 첫날부터 미친 거 아니야?
발 삐. 저 첫날부터 무슨 비가 이렇게 와.
음.
초보, 초보자들 울게 말이야, 어?
얍. 야, 나 완전 시내 시내 컨트롤이야 지금.
<laughs> 어, 완벽해. 완벽해.
어, 완벽해 완벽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뭐가 완벽하다는 거야?
왜? 왜?
불 붙였잖아요, 니 옷에. <laughs> 어, 어, 어.
나? 나? 나 불 붙였어?
어, 아니다, 왔다. 어떡해? 어떡해? 얘도 둥글게 둥글게 끼고 싶나 봐. 아까 <laughs> 우리 너무 재밌어 보였나 봐.
<laughs> 어, 재밌어 보였나 봐. 우리도 껴줘! 이러면서 온 거야. <laughs>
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어떡해? 어떻게 죽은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아, 아직 살아있긴 한데.
어, 어떡해?
어머, 죽었다!
어, 진짜? 어, 어떡해?
쓰러졌어, 쓰러졌어.
살릴게, 살릴게. 잠깐만.
살릴 수 있어?
네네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나도 죽었어, 어떡해. 나 얘 죽은 거 아니었어? 어떡해. 거북이 개 많네.
그니까, 거기 개 많은데?
다 지었다, 집. 우후.
아, 진짜? 대박.
따라라라라라.
어, 들어와지는데?
아, 저기가 문이구나.
<laughs> 어디 있어?
따라라라라.
저 꼈어요, 문에. 따라라라따. 야, ocean view 쩌는데?
개쩌는데?
오. 밤이 이제 무섭지 않을 것 같아.
어, 아, 좋은데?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창문이 너무 커. ocean view, ocean view 안 좋네. <laughs> 아니, 야, ocean view가 지금 문제야? 지금 생사가 달렸는데? 아, 씨, 진짜. 이제 여기 책임정 지나가기라도 하면 인사하는 거잖아.
<laughs> 나 여기 있다 광고하고 있잖아.
음.
Ocean, 우리는 ocean view인데 쟤네는 human view잖아.
Human view.
존나 잘 보여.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human view, human view. 여기 봐봐, human view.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Human view.
어떡해? 너무 많아, 밖에 저기 너무 많아, 어떡해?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나, 잠깐만, 내가 이따 죽고, 일단 이거부터 하게. 짠! 이거 만들었어, 나 아까.
와! <laughs> 화염, 화염, 화염검이야?
어.
개. 어, 물 묻었다, 물 묻었다, 물 묻었다.
<laughs> 들기?
음.
근데 어떻게 먹어? 베리를 당한. 어, 깜짝이야, 뭔 소리야? 어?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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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헉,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일단 집에서 나 멀어질게.
베리 따다가
나 집에서 멀어질게.
어, 어,
나 탁, 탁 트인 데로 갈게, 탁 트인 데.
어, 탁 트인 데로 가자. 오씨, 깜짝이야. 나는, 난 당연히, 어, 사슴이 내까지 왔네? 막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나도.
타닥, 타닥, 타닥 소리 났어. 쟤 죽이다, 쟤 죽이다.
개웃기네.
아, 나 어디 갔지? 내 무기들 다 없어졌어. 어떡하지?
어, 잠깐만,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볼터치 개. 어머, 쟤, 쟤, 쟤.
제가 갈게요.
쟤네들 엄청 지쳐가지고 돌아가는데?
어,
약간 야근한, 야근한 직장인처럼 허리 굽어가지고 돌아가는데?
어. 어머, 진짜. 저 야근한 애 왔다.
진짜?
저 야근한 애.
어, 야근하니 또 왔어?
어.
야근하니 출근했어?
좀 짧았어.
어. 출근하는 모습.
아이고, 가슴이 아프네요.
우리가 여기 앉아서 밤을 지샐까? <laughs>
그럴까? 돌에 앉아서?
어. 그러면 악어가, 와, 씨, 땡.
구멍.
씨, 문제가 아니네. 아니, 어떡해. 너무 무서워. 근데 잠깐만, 우리 바위에 못 올라오는 건가?
그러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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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올라오네, 올라오네, 올라오네. 올라오네. 저 같이 가서 줄게요. 같이 가서 줄게요. 같이 가서. 어디, 진짜 렉 걸렸어! 이러지 마! 아! 아, 중요한데 렉 걸리지 마.
귀엽, 아, 아니다, 아니다, 아직 안 돼.
어. 여기다 이 층 집 지을까?
네, 초코, 아, 어디?
여기, 그냥 여기.
좋은데, 좋은데?
같이 가자, 대신.
오케이.
우리 나무 이십구 개 해야 되거든요? 큰 나무?
오케이.
와,
고기 두 개 여기다 넣을게요. 저거 말린 거 말고.
음.
배고프죠?
음.
넣을게요.
어, 왔어, 고기. 왔어, 고기. 아, 고기 왔대. <laughs> 참새 왔어.
<laughs>
<laughs> 고기에 미친놈들이요.
고기 왔어. 거기에 미친놈들. 기다려봐.
우리, 우리가 움직이면 얘네가 이러는 것 같아.
이, 나,
어, 됐다.
날, 저기 무릎 안 꿇은 애가 하나 있거든?
밑에? 얘 죽여.
어, 어.
아, 이 단이다, 이 단.
우리한테 복종하지 않는 나 죽여.
응, 우리한테 복종하지 않는다. 지금. 어, 꿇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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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약해지게 이러냐?
<laughs> 죽을. 아, <laughs> 마음 약해지네.
어, 어떡해.
아, 어떡하지? 근데 이거 지금 우리한테 뭘 원하는 거야?
모르겠어.
왜 노래를 불러?
물에 들어가면 페인트 씻겨?
아, 나는 남자의 무릎 필요 없어요.
음.
어, 왜 이렇게 많이 지었어요?
어, 거의 다 쟀어.
나, 나 갖고 왔다.
자, 어.
와, 대박.
오케이. 아, 대박, 대박.
이제 앞문만 빨리 짓자, 우리.
오졌다, 오졌다. 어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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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어머. 우리 집 아닌데, 저거?
에? 어떻게 집 안으로 들어왔지?
뭐지? 집 아닌가? 밖인가?
아, 집 밖이야, 집 밖이다.
깜짝이야.
아, 여기서 공격 안 맞나? 아, 맞는다. 가까이 오면 맞는다.
꼬우면 가까이 와라.
<laughs> 꼬우냐? 가까이 와라.
쌓아놓자, 일단은. 여기에.
그래, 그래.
아침에.
음, 아침에 태우자. 와, 우와, 멋있다.
와, 멋있다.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아, 좋다.
응, 아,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좋다.
좋다.
<laughs> 오는, 오는 싸움 막지 않는다.
어.
주인, 주인공.
야, 여자 대 여자.
여자,
나는 관전할게. 일 대일로 싸워.
야, 당당하게 붙자.
<laughs> 당당하게 붙어. 난 관전할게. 당당하게 일 대일 해봐.
우와, 우와, 우와.
난 당당한 거 모른다. <laughs> 지금 그 거북이를, 거북이를 기준으로 피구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너 금, 금, 금 밟았어. 너 금 밟았어. 금 밟았어.
어, 거기 겁니다.
<laughs> 금이야, 금. 야, 금이야, 거기.
진짜 정확하게 거기서 돌아가. 너 금 밟았거든?
어, 야, 금이야, 금. 금 밟았어. 너 금.
어, 정확하게 저 금, 저기 거북이 사이를 기준으로 돌아간다니까?
어, 어, 어. 음. 쟤, 쟤 말 알아듣는 거 아니야, 사실?
응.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너, 너 아웃, 너 아웃, 너 아웃. 이제 죽음뿐이야, 알지?
죽을 뿐이야.
너 아웃이야, 이제. 일로 와라, 너. <laughs> 아웃이야.
야, 얘 뺏어. 이거 나무까지 뺏어. 나무까지 우리 필요했어.
이, 이, 이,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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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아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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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왜 죽이는 거야?
태우러 가, 태우러. 빨리 태워, 빨리 태워.
그 사람,
식인종이라고!
그 사람이 뭘 잘못했는데?
됐다. 유후.
살기 위해 먹었을 뿐이야.
우린 살기 위해 죽였을 뿐이야.
맞아.
뭐가 너무해. 이게 자연이다, 알겠냐?